매주 월 금요일 광진구에서는 동네 주민들이 함께 모여 줌바댄스를 하고, 도봉구에서는 전통시장 상인들이 스트레칭과 요가로 생활 스포츠를 즐깁니다. 영등포구에서는 소외계층 시민들이 풋살로 건강을 챙깁니다. 서울시가 시민주도형 생활스포츠 활성화를 위해 생활권별 맞춤형 스포츠 프로그램, 일명 DIY 스포츠프로그램 사업이 각 자치구에서 활발하게 운영 중입니다. 시민이 직접 기획 설계하고 함께 운동하는 생활권별 맞춤형 스포츠 프로그램은 지난 3월 각 자치구 체육회를 통한 공모와 서울시체육회 선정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12개구 17개 프로그램을 선정하였습니다. 각 스포츠 프로그램은 11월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각 프로그램은 생활권별로 10인 이상, 3개월 이상 진행할 수 있는 교실형 운동 프로그램들이며 마을 공동체 분야 7개, 전통시장 상인, 소상공인 분야 5개, 소외계층 분야 5개로 총 17개 프로그램입니다. 각 스포츠 프로그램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자치구 체육회에서는 종목별로 전문 강사를 선정해 배치하였고, 장소 사용료와 강사 수당, 운동용품비 등 예산도 지원해 시민들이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성호 서울시체육진흥과장은 같은 생활권역의 시민이 자발적으로 구성하고 스스로 기획한 프로그램인 만큼 참여도와 만족도도 높은 편이라면서 시민들이 생활 가까운 곳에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해 앞으로도 서울시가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